번개콩입니다. 십 강 엑서사이즈 팔 번 들어갑니다. 자, until well into the modern era. 그래서 well을 의역해야 되는데 훨씬 더 현대가 되어서야 하면 결국 현대가 되어서야 이런 뜻이에요. 자, 직물들은 were the world's primary, 세계 주요한 제조되어진 과거분사죠. 제품들이었다. 자, 그럼 현대가 들어서야지 직물이 제조되어진 제품이란 것은 흔해졌단 말이고, 종종 woven은 과거분사죠. 저 weave에 짜여져 들어가 있는데 피피예요. 지금 silver, 은과 금이랑 혹은 실크로. 자, they가 말하는 것은 아까 나온 textiles죠. 이 직물들은 또한 chief, the chief, 주요한 형태였는데 저장되어진 또 과거분사예요. 자, wealth, 부유에, 뭐 부에. 자, for both and B죠. Rich and poor에서는 the가 좀 빠졌는데 the가 들어가면 더 좋았어요. 뭐 가난한 사람들이나 부자 사람들 둘 다에. 자, 대부분의 가정 가족들은 were, 그래서 입었어. 그들의 estate는 재산을 on their back, 그러니까 망토같이 둘렀단 말이고 hung, 걸어놨는데 이성에서 직물들을 뭐 옛날에 뭐 장식품 같이 걸어놨단 말이에요. On the their walls에 그들의 벽들과 창문들에 뭐 커튼 형태죠, 여기서는. 자, more to the point도 의역했는데 더 많은 점은, 더 중요한 점은 사람들은 inherited, 물려받았어요. 이러한 직물들의 보물들을 그들의 부모들로부터. 그리고 패션이란 것들은 would 아마도 remain, 남아 있었어요. 중요해요. 여기 빈칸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상대적으로 또 unchanged도 중요해요. 변하지 않고, 그러니까 별로 변화 없이 남아 있었는데 상태 동사 뒤에 지금 과거분사 형용사 들어갔죠. 남아있지 않는 채로 남아 있었는데 수세기 동안. 자, all but에서 그러나 뜻이 아니고 except의 뜻이에요. 좀 제외하고 누구냐면 the 최상급 썼네요. The wealthiest, 가장 부유한 사람들을 제외하고 어, 오직 어, 가난한 사, 아니, 가장 부유한 사람들만 소유할 수가 있었다. 자, 그래서 벌써 강조구죠. except보다는 오직 얘들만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더 좋겠네요. 여기서는 오직 가장 부유한 사람들만이 오직 가지고 있었는데 몇몇 아이템들만. 자, 스타일들이란 것은 not only 지금 동사주어 도치, 도치시켰죠. 자, were static도 빈칸 주의하세요. 똑같아요. unchanged예요. static 정전기 할 때 static electricity 하듯이 움직임 없이 있었다. over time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러나 were 좀 복수죠. 왜냐면은 styles가 주어니까. 또한 rigidly 과거분사, 아니 지금 아직 오늘 왜 이러냐, <laughs> 부사죠. 엄격하게 나눠져 있는데 by classes, 계층에 의해서. 자, 그래서 보면은 inflexible이요. flexible의 반대말 not flexible이죠. 유연성이 없었어. 사회적인 구조에. 그리고 강화되어졌는데 by sumptuary 하면은 뭐냐면 여기서는 사치금지법에 의해서. 그 다음 determined 결정되었는데 지금 시제일치 시키죠. 시제일치 remained, 그 다음 determined 저 오직 남아있었는 결정되었는데 who wear, who could wear what, 누가 무엇을 입을지. 그러니까 뭐 교복 입듯이 옛날 사람들은 평민들은 이거 입고 귀족들은 어, 이거 입어라. 그래서 사치금지법으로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직물 사업이 더 발전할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십칠 세기 중반에 그러나 이제 주제가 들어가죠. 자, 동인도 회사가 자, maintained 하면 안 되겠죠. 이 고, 올, 오래된 어, 주립 법령을 affairs, 임무들을 유지한 게 아니고 뭐 changed나 혹은 banned 뭐 이런 거 들어가요. 자, turning하는 대상은 누구냐면 능동의 뜻이죠. 아까 동인도 회사가 지들이 바꾸다의 능동의 뜻의 현재 분사. 바꾸면서 자, world 세계인데 영국 산업에, 무역에, 패션에 그리고 사회적인 구조를 upside down 뭐 뒤집으면서 자, 단지 몇 십 년 안에 그 회사의 instrument. 자, instrument에 의해서는 도구라고 봐도 되고 뭐 장비라고 봐도 똑같죠. 방법이라고 해도 되고. 자, 이러한 상업적인 혁신에서의 방법이란 것은 cotton. Cotton이 아까 누구의 말하면 직물이에요. 자, 아까 위에 나왔던 자, 직물을 이용함으로써. 그래서 그래서 소재가 패션과 스타일의 근대사가 의해서 소재로 나왔는데 어, 동인도 회사의 산업혁명에 의해서 패션이 근대화에 들어서야 비로소 발전하게 되었다. 이게 주제가 되겠습니다.